강원특별자치도가 유월 십삼일 행정안전부, 환경부, 태백시와 석탄 경석 규제 개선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들 네 개 기관은 이날 업무협약식에서 그동안 폐기물로 관리되었던 석탄 경석을 폐기물에서 제외하고 각 기관이 석탄 경석의 산업적 활용을 위해 상호 협력하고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석탄 경석은 최근 건축자재, 세라믹으로 활용하는 기술이 개발되면서 기업의 투자 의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태백시는 석탄 경석을 신소재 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 지방규제를 담당하는 행안부와 소관부처인 환경부의 지속적인 협의를 추진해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삼월 십일일 강원지역 민생토론회에서 석탄 경석이 산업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규제 개선을 심도 있게 논의하면서 실마리를 잡아갔습니다. 그 결과 지방규제혁신위원회는 오월 삼십일일 환경부와 지자체가 석탄 경석을 친환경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서 폐기물 규제를 개선하는 방안을 합의, 의결했습니다. 이에 강원도와 태백시, 행안부, 환경부는 규제 개선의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 각 기관의 업무를 재확인하고 빈틈없는 이행 약속을 주된 내용으로 하는 업무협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네 개 기관은 석탄 경석 관리와 관련된 훈령 및 조례 작성, 폐기물 제외 이행 및 타 지자체 확산에 이르기까지 규제 개선 전 과정에서 협력을 강화하게 됩니다. 김진태 지사는 석탄 경석은 폐기물로 보지 아니한다. 이 글자를 얻기 위해 이십이 년이 걸렸다며 행안부, 환경부 장관과 관계자에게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석탄 경석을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만큼 폐광 지역이 다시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도록 강원도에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강원특별자치도는 지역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규제 안건을 발굴하였고 환경부는 적절한 묘안을 제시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화진 환경부 장관은 폐기물 규제를 벗은 석탄 경석이 친환경적으로 관리되면서 산업적으로도 적극 활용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